188쪽까지 하고 오늘 끝낼 겁니다. 188쪽을 펴보세요. 내가 칠판 지울 동안 니네 188쪽에 있는 그 청소년 정치연구원에 관한 내용을 읽고요. 어려운 얘기는 없어요. 읽고 비판할 만한 거 한 가지를 여러분들 교과서 빈 곳에 아무데나 써봐. 간단하게 써봐. 10자 이내로 써봐요. 그 지문을 보고서 내가 비판할 만한 거리를 하나 정도만. 188쪽에 있는 글은 내가 볼 때 이런 문제가 있다. 아, 이건 좀 아닌 것 같다. 간단하게 한번 해봐. 오늘 188쪽까지 하고 끝냅시다. 188쪽. 한국청소년정책연구원에서 전국 중고등학생 2,584명을 대상으로 심층조사를 하였다. SNS 활용 연구라는 보고서를 발표하였다. 그래서 밑에 등등등등 이런 게 많았고 이런 게 많다, 후회할 때가 있다, 누리소통 얻은 심리적인 혜택, 부정적인 영향 뭐 이런 게 있는데, 그리고 188쪽 제일 꼭대기에 있는 여러분들한테 생각해 보라고 하는 거리는 SNS를 바람직하게 활용하려면 어떤 태도를 지녀야 할지 생각해보자 라고 써있단 말이에요. 라고 써있잖아요. 그리고 밑에 본문이 있고요. 일단 쓸게요. 나는 SNS를 바람직했죠? 바람직하게 활용하려면 어떤 태도를 보여야 할까? 태도를 가져야 할까죠? 지녀야 할까? 지녀야 할지 생각해보자. 다음을 읽고, 빼먹을 뻔했네. 다음을 읽고 학생들이 SNS를 바람직하게 활용하려면 어떤 태도를 지녀야 할지 생각해보자. 이거를 한번 비판해 보는 겁니다. 할지 생각해보자. SNS 얻을 수 있는 심리적인 혜택, 안정감, 즐거움, 자존감, 공감대 형성, 사회적 연대. 부정적인 영향, 폭력적인 내용 쉽게 접할 수 있다. 선정적인 내용 쉽게 유행어, 욕설, 속어, 은어, 사생활 침해, 유언비어가 생산 및 확대되기 쉽다. 쉽다. 지문이 이렇게 있고, 이게 지문.
뭐가 안 좋을까? 이 188쪽의 문제는 뭘까요? 188쪽의 문제는 뭘까요? 이 지문에는 그리고 통계 자료가 나와 있잖아. 설문 자료, 통계 자료라고 합시다. 188쪽의 문제는 뭘까요? 내가 지금 이번 학습 단원은 계속 비판과 의심을 계속 얘기하잖아. 여러분들도 그런 태도가 필요해서 자꾸 얘기하는 건데 188쪽의 이 문제와 이 지문의 문제는 뭘까요? 요거를 비판할 부분이 뭐가 있을까? 비판할 부분은 과연 무엇일까요? 사실은 이 188쪽 문제도 그렇게 마음에 들지는 않습니다. 선생님은 매사에 마음에 안 드나요? 매사에 자꾸 삐딱하게 보려고 노력하고 있는 중이야. 삐딱하게 보는 게 중요하거든요. 아, 물론 이게 자꾸 삐딱하게 보면 피곤하긴 한데 삐딱하게 봐야 돼. 자꾸 다른 사람의 생각에 끌려가고 싶진 않아요. 나는. 이것도 마음에 안 들어. 왜 마음에 안 들까? 여러분들도 마음에 안 들어야 돼요. 이게 왜 마음에 안 들까? 어떤 부분을 마음에 안 들어야 할까? 이것도 좀 웃긴 거야. 내가 자꾸 니네한테 이거를 마음에 들지 말라고 하는 것도 일종의 여러분들한테 강요하는 건 맞는데 그래도 그냥 무심코 이거 따라가는 것보다는 삐딱하게 보는 걸 강요하는 게 또 맞을 수도 있지만 또 그것도 내 생각이니까요. 이게 막 꼬여. 지금 꼬이고 있는 거야. 문제가 뭘까요? 읽어봤잖아? 어렵지 않아? 내용은 쉬워. 니네 수준 충분히 이해할 수 있어요. 188쪽의 문제라면 무엇일까요? 여러분들 다 SNS 웬만하면 하고 있죠? <clears throat> 뭐 있지? 니네 페이스북도 많이 하고 3대 SNS 아니냐? 인스타. 그리고 뭐 있죠? 근데 중고등학생들 별로 안 쓰지만 사람들 꽤 많이 쓰는 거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트위터, 그리고 요새는 틱톡도 많이 쓰긴 쓰던데 이런 게 다 SNS잖아. 많이 쓸 거야. 니네도 꽤 많이 쓰는 걸로 내가 알고 있어요. 이 통계 자료에도 있고. 그리고 아마 여러분들도 SNS 얻을 수 있는 심리적인 혜택이나 부정적 영향 대부분 인정할 거예요. 여기 나와 있는 통계 자료는 사실이에요. 그리고 여러분들 대부분이 인정할 겁니다. 맞죠? 그치? 맞아요. 맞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거부터 가볼까? 누구 이거 답 한번 얘기해볼까? SNS를 바람직하게 활용하려면 어떤 태도를 지녀야 해요? 일단은 우리 순진하게 이거 답부터 얘기를 해보고 가자고. 이거 답 뭐 있죠? 이 본문을 보면 어떤 태도를 지녀야 돼요? 굉장히 간단해요. 어떻게 하면 돼요? SNS를 바람직하게 활용하려면 어떻게 하면 돼요? 쉬워. 뻔해. 뭐예요?
정답이라고 합시다. 이거는 정말 정답이 있을 거야. 정답은 이런 자신의 생각을 묻는 거에는 정답은 있을 수 없으나 이 문제는 정답이 있어요. 왜 있을까? 그게 비판할 거리입니다. 이 문제는 사실은 여러분들의 생각을 묻는 거예요. 여러분들의 생각과 여러분들의 의견을 묻는 사실은 열린 문항이에요. 열린 질문. 열린 질문이라고 하는 거는 여러분들 생각이 다 다르잖아. 지금 여기 22명이 있으니까 22명 있으니까 다 생각이 다를 수밖에 없는데 생각이 다르니까 답은 있을 수 있어요. 그쵸? 내 생각이 답이야. 그런데 정답의 의미는 뭐예요? 정확한 답이란 말이지. 근데 내가 지금 요 질문을 분명히 열린 질문이라고 말을 해놓고서 여기는 정답이라고 썼죠? 결국에는 아마 지금 여러분들이 그 22명이 말은 다 여기 댓글에 안 썼지만 내가 니네 억지로 다 써봐라 그러면 거의 다 같은 얘기 쓸 겁니다. 자, 그게 문제예요. 요거는 마치 여러분들의 의견을 묻는 것과 같은 질문으로 보이죠? 하지만 여기는 그냥 답이 결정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어떤 생각을 새롭게 하기가 너무 힘들어요. 왜냐? 이게 뻔하거든. 답은 뭐예요? 적절하게 써야겠다. 적절히 쓰자야. 남 욕하지 말자야. 그쵸? 바람직하게 활용한대요. 그리고 분명히 본문에서 SNS가 좋은 면도 있다고 이야기, 긍정적인 면을 이야기했지, 부정적인 영향도 이야기했죠. 그러니까 쓰긴 써야 돼요. 쓰긴 써야 되는데 어떻게 써야 돼요? 적절히 써야 돼요. 이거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떠올릴 수 있는 생각은 요거밖에 없습니다. 이거 말고 다른 거를 생각하는 거는 정말 쉽지 않아요. 그래서 이 문제가 188쪽이 왜 문제냐면 겉으로는 열린 질문의 형태를 띠고 있으면서 사실은 여러분들한테 특정한 답을 이끌어내려고 문항을 구성한 겁니다. 그럼 이거는 여러분들이 마치 여러분들 생각을 이야기하는 것 같지만 사실은 내가 설계해 놓은 답을 이야기할 수밖에 없는, 결국엔 내가 니네를 그냥 끌고 가는 것밖에 안 되는 거야. 이 문항을 만든 사람의 편집 기준에 따라서 여러분들은 다시 서술만 할 뿐이에요. 여러분들은 그냥 이 문제를 만든 사람의 아바타 역할밖에 못하는 겁니다. 188쪽의 가장 큰 문제점은요, 바로 그 지점이에요. 여러분들은 하나의 개체고 하나의 사고를 할 수 있는 그런 하나의 각각의 주체임에도 불구하고 그딴 걸 하지 못하도록 만드는 문항이 바로 188쪽의 이 문항이야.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바람직한 거는요, 이 문제를 보고 선생님 이거는 뻔한 답이 나올 수밖에 없는데요, 정말로 이거에 대한 답을 해야 하나요? 라고 물어보는 게 제일 좋아요. 알겠죠? 좀 어려운 얘기긴 한데 한번 잘 곱씹어봐. 알겠지?
자, 이번 단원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